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른바 변화산 사건입니다. 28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여기서 이 말씀은 27절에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라고 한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야고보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8일쯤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와 마가는 엿새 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와 마가는 시간을 기준으로 엿새 후가 지났다고 기록한 것이고 누가는 날짜를 기준으로 8일째가 되던 밤중을 이야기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목격한 장면이 자정을 넘겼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는데 그 기도가 자정을 넘겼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자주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것도 밤중에 종종 그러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대화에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으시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전통은 2000년 역사를 이어져 왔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이렇듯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한 시간과 장소에 나아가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부흥의 시기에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한 예로 원주에는 가나안 농군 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뒷산에는 기도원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족히 100개가 넘어 보이는 개인 기도실이 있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많은 기도실이 있는데도 모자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한 5년 전에 방문했을 때에는 그곳에는 저와 함께 방문한 전도사님과 나 그렇게 단 둘뿐이었고, 그것도 그달 아마도 7월달로 기억되는데 7월에 그곳에 기도하러 온 사람이 저희 둘뿐이었습니다. 많은 신앙의 선배님들은 한국교회의 침체는 바로 이러한 기도의 침체에서 시작되었다고도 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어 기도하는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가 미리 준비한 말들만 일방적으로 아주 빠르게 내뱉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시간을 조금도 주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시간을 주지 않았으니 과연 하나님과 대화를 했다고 볼 수 있을지 의심이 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점점 희미해져 갑니다. 솔직히 우리 중 대부분은 이러한 개인적인 기도 시간마저 거의 갖고 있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우리는 우리의 경건을 지킬 수 없습니다. 경건이 무너지면 신앙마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는 처음부터 지켜야 할 신앙과 경건이 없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과 온전히 대화하는 기도였습니다. 미리 준비한 말들만 내뱉고 돌아서는 우리의 기도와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시간이 더 많은 기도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내면에 차면 그 말씀의 거룩하심과 영광스러우심이 심지어 외면에까지 흘러 넘치게 됩니다.
모세도 시내산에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 듣다가 내려오니 그의 피부에서 광채가 났다고 합니다. 여기 예수님의 경우도 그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영원전 성부와 성자 사이에 맺은 언약에 대해서 이 변화산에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나누던 중 예수님께서 원래 지니시고 계시던 영광과 거룩이 예수님의 영혼에 가득하였고 급기야 그것이 흘러넘쳐 육신과 옷까지 빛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거룩과 영광에까지 나아가는 기도를 한 사람의 얼굴에는 예수님이나 모세의 수준에는 한참 모자라지만 종종 광채가 발견됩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요즘 그런 모습을 제게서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반성해야 할 부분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의 영원전 생명 언약은 이렇습니다. 성부께서 성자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성부께서 성자 예수님께 보내신 영혼들의 모든 죄를 사하시겠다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산의 사건은 이 언약에 따라 예수님께서 심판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증인이 필요합니다. 즉 모세와 엘리야는 이 재판장의 증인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선지자들의 예언을 대표합니다. 율법은 모든 사람이 그 율법에 따라 죽어야 함을 말하고 선지자들의 예언은 그렇게 죽어야 하는 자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심을 말합니다. 즉 십자가 사건의 중요한 기초가 되는 하나님의 속성, 공의와 사랑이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그렇게 최후의 심판과 닮아 있습니다. 즉 이 장면은, 즉 변화산의 장면은 우리가 받을 최후의 심판에 앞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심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와 두 증인 모세와 엘리야 앞에서 예수님께서 언약대로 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31절이 이를 증명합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말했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은 그저 이 심판의 결과가 반영된 것이며 십자가 사건은 그 심판에 대한 형 집행입니다. 즉, 우리의 최후의 심판에 앞서 예수님께서 먼저 심판을 받으시는 그 법정에 성부께서는 재판관으로, 모세와 엘리야는 증인으로, 예수님께서는 피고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방청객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장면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법정 장면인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그 하나님의 법정에 방청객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께서 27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청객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이 장면을 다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다가 깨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과 그 옆에 선 두 증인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재판 장면의 마지막 선고만을 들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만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자신이 듣고 있는 예수님의 죽으심에는 전혀 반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지금 눈앞에 펼쳐진 기가 막힌 장면 때문에 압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과 모세와 엘리야를 본 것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초막 셋을 짓자고 합니다. 베드로는 정말 그때는 그 장면이 무슨 장면인지 몰랐던 것입니다. 그 장면이 예수님의 심판 장면이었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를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판은 끝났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이 언도되었습니다. 그렇게 재판이 끝나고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즉 예수님께서 이 재판장에서 언급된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말씀하실 것이라는 이야기니 주의 깊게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 재판장에서 언급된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밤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요한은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에 기록하였고 우리는 그 이야기들을 진리교실을 통해 목사님께 배웠습니다. 요청하시는 분에게는 진리교실 교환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변화산 사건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재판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재판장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 언도되었습니다. 잠이 들어 그 재판 장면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밤 그 재판장에서 하나님과 나누었던 이야기들과 약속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이 하늘 법정이 그 산에서 열렸고 그렇게 세 제자는 하나님 나라의 법정을 본 것입니다. 이 법정에서 언도된 예수님의 사형이 땅에서도 빌라도에게서 언도되었고 십자가에서 형집행이 실행된 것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자다가 깨어 정신없어서 초막셋을 짓자고 말하는 베드로의 생각과 같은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랫동안 변화산 사건을 영광의 사건으로 보고 있었고 급기야 어떤 특별한 영적인 체험에 머물지 말고 세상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적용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렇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 자신이 마지막에는 그 법정에 서게 된다는 것으로 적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법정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법정에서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의 죄를 고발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법정에서 우리 자신의 모든 죄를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고 절망할 것입니다. 그 절망 가운데 유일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의 심판을 마음으로 미리 보며 이 땅에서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사는 삶이 바로 종말론적 삶이라고 합니다. 종말은 그렇게 멀리 있는 무엇이 아니며 오히려 우리 안에 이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알고 죽은 자가 자신을 주장하지 않듯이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자신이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보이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는 고난 주간입니다. 특별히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한 주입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는 우리의 죄로 인한 비참함에 대한 깨달음에 비례합니다. 사함을 받은 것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하는 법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가 많게 여겨지는 것만큼 은혜도 더욱 넘칩니다. 그런즉 죄의 비참함에 절망하는 모든 자에게 십자가는 절망을 압도하고도 남을 희망이 됩니다. 변화산에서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께서 나누신 이야기, 모세와 엘리야가 증인으로 배석한 그 자리에서 나누신 이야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태초부터 약속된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맹세로서 하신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이를 믿는 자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약속 안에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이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말씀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능력이 되는 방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않으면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기도 없이는 변화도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변화산의 그 장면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에 맺으신 영원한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따라 율법과 선지자 앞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또한 그렇게 죄의 용서를 받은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기도합니다. 기도 외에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날 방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점을 늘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고난주간 동안 이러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능력의 말씀이 되도록 열심히 기도하는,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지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